안녕하세요, 데이원입니다. 사람에게도 이런 말이 있듯이 축구 역시 허리가 생명이 아닐까요? 이번 영상에선 슈챔 랭커분들께서 본인의 팀에 사용하신 자원들을 통해 현 메타에서 어떤 미드필더 자원이 투볼란치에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은 정보 전달 영상이고 나오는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top5는 발락입니다. 발락은 꾸준히 사랑받는 카드죠. 물론 둔탁한 체감으로 인해 본인의 손에 맞지 않는다 느끼는 유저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체감을 감안하더라도 이런 육각형 선수를 찾긴 힘들죠. 특히 발락은 타 선수들과 달리 공격보단 수비에 더 치중된 선수이기에 이런 식으로 CDM 쪽에 배치하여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더 많으시죠. 공동 top3는 비에이라입니다. 비에이라는 그 피지컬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커버 및 수비력으로 상대 선수들을 담궈버리는 수준의 정말 깡패 같은 유형의 선수죠. 다만 3이라는 왼쪽 약발에서 나오는 아쉬운 슈팅 및 패스 삑사리 등이 크게 감점 요인으로 불리는 편이죠. 그리고 주목할 점이 있는데 비에이라에 사용된 시즌에 있습니다. 그간 투볼란치에서 많이 보인 시즌인 TT 시즌 비에이라는 거의 사라지고 그 자리를 LH 시즌 비에이라가 차지했는데요. 그만큼 신규 시즌인 LH 비에이라가 수비형 미드필더라는 자리에 안성맞춤의 카드라는 뜻이 되겠네요. 공동 top3는 케디라입니다. 앞서 소개해드린 선수와 다르게 케디라는 사용된 시즌이 참 깔끔하죠. 그간 케디라가 보이지 않았던 것은 LH 시즌이 너무 좋게 나와서도 있지만 케디라가 필수로 쓰이는 팀 케미인 레알 마드리드, 유벤투스 이 두 가지 팀 케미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아져서가 큽니다. 실제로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인 랭커분들의 팀 케미 top 시리즈에서도 이 두 가지가 상위권에 있었죠. top2는 레이카르트입니다. 이 선수는 방금 소개해드린 발락처럼 약발사의 육각형 미드필더로 꼽히죠. 특히 레이카르트는 AC 밀란이라는 피온포에서 중요한 케미가 있기에 515 케미 등에서 사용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저도 본캐에서 참 오래 썼고 정말 만족하고 썼던 선수입니다. top1은 굴리트입니다. 역시는 역시가 아닐까요? 피온포를 하며 굴리트를 안 쓴다면 굉장히 손해라는 말이 있죠. 그 정도로 굴리트에 대한 대우는 하늘을 찌르는 수준인데요. 여기서 집중할 부분은 굴리트에 사용된 시즌에 있습니다. 4분의 3가량이 TT 시즌을 사용했는데요.
아무래도 투볼란치라는 포지션이 공미, 중미보단 공격 가담도 적고 수비 가담도 짝 미드필더와 나누기에 그렇게 많은 투자가 필요 없죠. 저 14명의 랭커분들 중 10명 이상이 TT 5에서 6하이셨으니 여러분도 볼란치에 굴리트를 두신다면 적당히 투자해주시면 되겠네요. 여러분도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좋은 성능의 볼란치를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혹시라도 이번 영상의 내용에 대하여 이해가 안 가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그 부분을 자세히 적어주시면 가능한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